했는데.
어?
그때 다 했는데.
아니 다 내가 설명 그때 잘못했어. 시간 없어서 대충 한 것 같아서. 라센 잠깐만 펴볼게요.
음, 뭐 했어?
우리 전장 다 했는데?
예담이 안 돼 있길래.
내가 모른다 해서 한 게 이거야.
아, 진짜로?
어, 하나도 모르겠어.
아, 예담이한테 물어봤어, 그래서. 예담이도 안 했, 안 돼 있대. 그래서, 안 했구나.
걔가 안
천삼백팔십육 번 다시 좀 설명을 해볼게요. 얘 보면 어, 뭐를 이용을 해야 되냐면 여기다가 그러니까 얘가 우선 기본적으로 요거 교환 법칙이 성립이 안 한단 말이야. 교환 법칙 성립을 안 하니까 A 곱하기 B랑 B 곱하기 A는 다를 수밖에 없죠. 그쵸? 근데 여기에다가 그러면 내가 분배 법칙은 가능하니까 잘 들어봐. 분배 법칙은 가능하니까 여기다가 A를 곱할 거야. 여기도 A 곱하고 여기도 A 곱할 거야. 그건 되지. 잘 들어봐. 여기도 A 곱하고 여기도 A 곱할 거야. 근데 A를 곱할 때 앞에다 곱하나 뒤에 곱하나 차이가 분명히 존재한다고. 무슨 말인지 알아? 우리가 어떤 수에다가 이를 곱할 때 이를 뒤에다 곱하거나 원래 삼이 있었는데 이를 앞에다 곱하나 차이가 없었다고. 왜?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하니까. 그러면 얘는 A를 곱할 건데 잘 들어봐. 앞에다 곱해야 될 것 같아? 뒤에다 곱해야 될 것 같아? 기존에 있는 문자에다가 내가 A를 곱할 거야. 여기다가 여기다가 A를 곱하고 여기도 A를 곱할 거야. 앞에다 곱해야 될 것 같아? 뒤에다 곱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왜 앞은 왜 앞에다 곱해? 이유가 있을 거잖아. 왜 앞에다 곱해?
A, B,
그치? 에이비를 만들어주려고. 에이비가 영이라는 걸 알려줬잖아. 그치? 그러니까 에이비를 만들어주려고 앞에다 곱할 거야. 그러면 여기다가 앞에다가 A 곱하면 A제곱 플러스 에이비는 이에이가 되고, 그쵸? 어? 왜 이랑 A랑 곱했는데 왜 이 없어져? 이런 얘기 하면 안 돼. 이는 단위행렬이라서 곱해도 안 바뀌죠. 왜 안 들어? 어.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뭘 곱할 거냐면 B를 곱할 거야. 근데 B를 앞에다 곱할래? 뒤에다 곱할래? 이번에는 뒤에다 곱할 거야.
G에다.
왜 뒤에다 곱해? 에이비 만들어주려고. 에이비 B제곱은 이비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에이비가 영이라며. 영이라며. 그러면 A제곱은 이에이네. B제곱은 뭐야? 이비네. 그쵸? 그럼 잘 봐봐.
요거를 지금부터 해결을 할 건데 A, A, A 더하기 B, B, B잖아. A, B, A 제곱이 뭐래? 이에이래. 그럼 얘 이에이로 바꿔. 이에이로 바꿔줘. 얘도 이비로 바꿔줘. 그럼 다시 적어볼까? 이에이에이, 이비비 이렇게 바꿔줄 수 있지, 그치? 근데 A제곱이 뭐래? A 두 번 곱한 게 이에이래. 얘를 또 이에이로 또 고쳐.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사에이가 되고 얘는 사비가 되겠지, 그치? 맞아? 그러면 얘는 답을 뭐라고 할 거야? 얘 뭐라고 할 거야? 사로 다시 묶어줘봐. A 플러스 B니까 A 플러스 B가 이, 이라며. 그럼 얘는 뭐야? 팔, 이겠지. 그래서 얘는 팔, 이다 하는 게 답이야. 됐어. 아니야?
저는 이거 이해했는데요.
아, 이해했다고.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그, 그거를
뭐, 뭐?
천삼백구십육.
어, 그것도 할 거야, 그것도. 천삼백팔십구?
네, 그거랑 옆에 한 개도 두 개.
아, 천삼백구십이도? 네, 이거 두 개 그냥 할게요. 한번 해보자. 기역부터 한번 볼게. 저기 왼쪽 기역부터 보면 내가 에이비랑 비에이가 같은지 확인하고 싶단 말이야. 원래 일반적으로는 안 되죠. 일반적으로는 A랑 B랑 같은지 확인이 안 돼. 사실 이 문제가 제일 어렵거든. 행렬에서 제일 어려운 게 요런 문제야. 기역, 니은, 디귿 맞다 틀리다 하는 게 제일 어려워. 근데 A 곱하기 B나 B 곱하기 A나 같은지 내가 확인하고 싶어. 그럼 내가 에이비랑 비에이를 만들어줘야 되잖아. 어떻게 만들어줄 거냐면 양변에 A를 곱해보자 이거야. A를. 알겠어요? A를 앞에도 곱해 뒤에다 곱해? 앞에 한번 곱해보자. A를 앞에 한번 곱해보면 방금 했던 것처럼 A제곱 플러스 에이비는 A가 되겠네. 이번에도 A를 또 곱할 건데 이번엔 뒤에다 A를 곱해보려고 해. 그러면 A제곱 플러스 비에이는 A가 되겠지, 그치? 그럼 이것도 맞는 말이고 이것도 맞는 말인데 둘 다 맞는 말이야. 둘 다 성립한다라는 거죠. 그럼 둘 다 성립하려면 얘네들은 어때야 될 것 같아? 당연히 똑같아야 된다 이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기역이 맞아.
됐나요? 그 다음에 니은 한번 보자. 니은. 니은은 어떻게 할까? 이게 진짜 어려워. 쉽지 않아. A 마이너스 B가 이래. A 마이너스 B가 이면 무슨 생각이 들어? 혹시 생각 드는 거 있어? 합차? 그러니까 합차가 안 돼. 합차가 안 되지. 왜냐면 그 뭐냐, 합차가 왜 안 돼? 교환 법칙이 성립을 안 하는데 합차가 안 되지, 그치? 얘도 기형을 조금 이용해봤으면 좋겠거든? 니은도 A를 곱할 거야. 근데 이번엔 왼쪽에다 A 곱하고 오른쪽에도 A 곱해볼게요. 앞에다가 먼저 곱해볼게. 앞에 A를. 앞에 A를 먼저 곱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는 A가 되고, 뒤에다가 A 곱해볼게. A제곱 마이너스 비에이는 A가 되겠다. 어? 그럼 무슨 생각이 들어? 이거 앞에다가 A 곱하고 뒤에다 A 곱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어? A랑 B는, 아, 에이비랑 비에이는 같다라는 게 나오지 않아? 아까 방금 기억한 것처럼 똑같지. 아니, 얘네들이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A제곱에서 뭔가를 뺐더니 A가 나왔대. A제곱에서 뭔가를 뺐더니 A가 나왔대. 그럼 그 둘은 똑같을 거야. 그러면 교환 법칙이 성립해. 그래서 나중에 아예 이걸 외워주는 게 좋아. A 플러스 B는 뭐 단위행렬 나오잖아. 그럼 얘가 K 단위행렬 있으면 얘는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는 소리야, 사실. 이게 자주 나오는 소재거든, 은근. 그래서 교환 법칙이 성립해, 얘는 무조건. 저게 나오면. 그럼 교환 법칙이 성립하면 얘 한번 봐봐. 어? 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을 이렇게 바꿔도 괜찮은 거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로 바꿔도 괜찮지. 왜 바꿔도 돼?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안 성립하면 저걸 절대 못하지. 그치? 성립하니까 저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그럼 봐봐. A 플러스 A 마이너스 B는 뭐래? 아, 뭐래 저기서. 이래잖아, 이. 그치? 그래서 A 플러스 B는 A 플러스 B랑 이랑 곱하면 그냥 A 플러스 B겠지? 그래서 니은도 맞다 하는 거야. 아, 참고로 시험 볼 때는 이거 안 낼게. 안 내긴 할 건데 공부는 해야 돼. 왜냐면 이게 진짜 어려워. 설명은 하되 시험은 안 낼 거거든. 그래도 공부는 하세요. A 곱하기 B가 영이면 요거는 얘기한 적 있었지. A 곱하기 B가 영이라고 해서 둘 다 영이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디귿은 틀린 거죠. 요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 천삼백팔십구는. 그럼 천삼백구십이도 한번 해볼게.
천삼백구십이. 얘는 우선 차수 낮추기는 할 수 있어야 돼. 차수 낮추기. 차수 낮추기를 하는 건데 우선 케일리 해밍턴 정리라는 거를 조금 써보자. 케일리 해밍턴 정리는 외우랬지. 그냥 a제곱 마이너스 뭐야? a 플러스 d 곱하기 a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곱하기 이는 영. 외워야 돼. 정리해서 써볼까? A고 얘가 D야. A, B, C, D 순서대로야. 그러면 사 에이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래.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하면 몇이야? 일 나오죠? 됐어? 여기까지는 됐어? 일, 일이잖아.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하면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그럼 이제 차수를 낮춰줄 거야. 어떻게 낮춰주냐면 봐봐. 요거는 다항식에서 몇 번 해봤을 거야. 사 에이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 에이제곱은 사 에이 마이너스 이. 그럼 어떻게 바꾸는 거야? 이 차를 일 차로 바꾸는 거잖아. 이 차를 일 차로 우리가 바꿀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럼 차수를 점점 줄일 수 있다라는 거야. A 세제곱부터 한번 해볼까? A 세제곱이라는 거는 A, A, A잖아. 얘가 A제곱이잖아. 차수를 낮춰줘. A제곱을 뭘로 바꿔? 사 에이 마이너스 이로 바꿔줘. 됐어? 그 다음에 이것도 분배 법칙해. 그러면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A로 바꿔준 다음에 어? A제곱이 또 뭐래? 어, 이거래잖아. 차수를 또 낮춰줘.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빼기 A. 그러면 십육 에이, 십육 에이 마이너스 사 이 마이너스 A니까 십오 에이 마이너스 사 이가 된다. 뭐가? A 세제곱이. A 세제곱이 결국 뭘로 바뀌어? 요렇게 바뀌는 거야. 그래서 뭐 나머지도 뭐 바꿔주면 되겠죠? 뭐 얘네들은 바꿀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얘만 바꿔주면 되겠네. 그래서 정리하면 답이 나오겠다. 알겠죠? 요거 한번 풀어보고 갈게요. 이거 한번 다시 해보세요. 혹시 안, 안, 안 돼 있는 거 있으면 질문하고.
여기 앞에는 A를 이 문제가 A를 앞에
응? 앞에 A에 한번 곱해보고 B, 뒤에도 A를 한번 곱해보면 에이비나 비에이나 똑같아져.
근데 여기 있는 그것 때문에 못하는 거죠.
응, 그치. 그것 때문에 곱하는 거긴 한데.
이게 안 되는 거 있으면 질문하고.
쌤, 이것도 그 이거 A 뒤에다가 다 곱하면
아니 얘가 왜 이렇게 되는 거야? 교환 법칙이 성립 안 하는데 맘대로 그렇게 해버리면 어떡해. 곱셈 공식이 안 된다고. 교환 법칙이 안 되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라고 할 수가 없어. 일일이 다 곱해야 돼. 분배 법칙 네 번 다 해서. 근데 이거 욕심 부리지 마. 안 해, 안 해도 괜찮은 것 같아. 먼저 다른 거 먼저 완벽하게 한 다음에 되면 하는 게 난 좋은 것 같거든?
한 달 더 산 게 성장의 차이를 보여줄 수 있으니까. 근데 초등학교 오 학년 정도 되면은 이 차이가 이럴 수 있는 거지.
내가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얘를 마스터하기가 진짜 어려워. 이거 한 문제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데 여기에다가 힘을 엄청 쏟느니 차라리 다른 거를 확실히 더 맞추고 나중에 시간이 조금 남으면 하는 게 낫잖아.
성장이 바뀌어서. 나아간다는 점.